주님의 빛과 그림자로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우리의 그림자가 어두움 속에 머무르면 보이지 않게 되어 죄의 속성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숨지 말고 주님의 빛으로 나아가 그 그림자가 선명히 드러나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러면 내 안에 이런 면이 있다니 하고 탄식하며 그 정체를 솔직히 고백할 때 찬란한 주님의 빛이 투과되어 참된 나를 발견하면서 마침내 그 빛과 함께 그 그림자도 시원한 생명의 안식처가 되니 주님께 무한한 영광과 찬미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빌레몬서 1장 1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네게 머물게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라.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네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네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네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받은 은혜만 기억하라, 받은 은혜만 기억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중요한 세 명의 사람이 나옵니다. 먼저는 빌레몬서를 쓴 바울입니다. 그리고 빌레몬서의 수신자인 빌레몬입니다. 마지막으로 빌레몬의 종이었던 오네시모입니다. 빌레몬서가 기록된 배경을 먼저 살펴보면 빌레몬의 종이었던 오네시모가 무슨 이유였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빌레몬에게서 도망쳐 나왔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돈을 훔쳐서 나왔다고도 하지만 정확한 기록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유가 어떻든 그 당시 종은 주인의 허락 없이는 어떤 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 당시 종이라는 신분을 지금으로 비교해보면 쓰다가 버리는 물건과 같은 비인격적인 존재였습니다. 물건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오네시모가 자신의 주인인 빌레몬에게서 허락도 받지 않고 도망쳐 나왔다는 것은 가히 그 결과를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네시모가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감옥에 있던 바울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오네시모를 내 아들, 내 심복, 내 심장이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오네시모는 종이었고 그의 주인은 빌레몬이었는데 빌레몬은 바울 자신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빌레몬서는 바울이 빌레몬에게 쓴 편지이지만 동시에 오네시모라는 빌레몬의 종을 위해 정성을 다해 쓴 편지입니다. 그럼 왜 늙은 바울, 9절에 보면 자신을 나이가 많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 글쓰기도 힘든 상황에서 왜 이토록 지극정성으로 오네시모를 변호하는 편지를 쓰게 되었을까? 이 부분을 우리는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당시 바울의 영적인 권위나 영적인 영향력은 범접할 수 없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신의 영적인 제자와 같은 빌레몬에게 명령이 아니라 간구했습니다. 간구는 간절히 부탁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본문을 살펴보면서 바울이 왜 오네시모라는 종에 불과한 자를 위해 지극정성으로 편지를 쓴 이유와 자신의 영적인 제자와 같은 빌레몬에게 명령과 지시가 아닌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 바울은 자신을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감옥 생활 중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믿음의 지체들을 권면하고 때론 책망하면서 예수님을 위해 살도록 끊임없이 격려했습니다. 그가 감옥이라는 열악한 상황에서도 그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은 받은 은혜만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행복한 인생을 사는 사람, 가치 있는 인생을 사는 사람, 보람 있는 인생을 사는 사람은 받은 은혜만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받은 상처가 아니라, 받은 아픔이 아니라, 받은 은혜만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그럼 우리가 받은 가장 큰 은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받은 가장 큰 은혜는 용서받은 은혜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죄 용서, 죄 사함, 죄에서 구원받은 은혜, 그것이 바로 가장 큰 은혜인 것입니다. 은혜란 말의 뜻은 값없이 받았다, 대가 없이 받았다, 값을 치르지 않고 받았다, 노력 없이 거저 받은 선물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에는 커다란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은혜를 받는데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은혜란 받을 자격이 조금도 없는 자들이 받는 것입니다. 빌레몬서를 기록한 바울은 언제나 한순간도 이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신의 삶은 은혜 외엔 설명할 수 없음을 절절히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때리고 고문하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런 자신에게 끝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을 일평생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얼마나 심각한 사람이었는지를 서신서 곳곳에서 이렇게 죄고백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22장 4절 말씀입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여 남녀를 가리지 않고 잡아가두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9절 말씀, 나는 주님을 믿는 사람들을 제가 감옥에 가두고 또 가는 곳마다 회당에서 매질을 한 일을 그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3절에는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으나 도리어 지금은 긍휼을 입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12절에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나 같은 사람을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겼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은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넘치고도 풍성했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15절 말씀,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자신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그 은혜를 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죄인이란 고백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니, 죄인 중에도 괴수라고 우두머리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고 고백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받은 은혜만 기억하며 전하며 살아가기로 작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고린도전서 15장 9절 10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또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쓰신 인물들의 많은 공통점 중에 하나가 바로 쓰시면 안 되는 사람들을 쓰셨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삭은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자기 아내를 팔아먹은 사람입니다. 야곱은 형의 장자권을 속여서 빼앗은 사람입니다. 다윗은 성폭행한 간음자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귀한 것들을 다 망가뜨려버린 사람입니다. 베드로, 요한, 바울. 바울의 원래 이름 사울이란 이름만 들어도 예수 믿던 사람들은 공포를 느끼고 치를 떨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받은 은혜만 기억하는 사람은 더 이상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받은 은혜만 기억하는 사람은 어떻게든 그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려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쓴 첫 번째 서신인 갈라디아에서의 처음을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했고 마지막 서신인 디모데후서 마지막 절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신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선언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오늘 본문인 빌레몬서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예수님을 위하여 감옥에 갇힌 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서 옥중서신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위해 산다는 것은 예수님 때문에 어떤 일을 겪어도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겪어도 예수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4절 말씀에 보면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빌레몬서를 쓸 때는 3차 전도여행을 마친 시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안식년을 보내든지 잠시라도 휴식이 필요한 시기에 조금도 쉬지 못하고 오히려 열악하기 그지없는 감옥에서 그 감옥에서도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비록 우리들의 현실이 감옥과 같은 절망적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감옥 같은 상황에서도 감사하며 예수님을 위해 살 수 있습니까? 그동안 받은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그동안 누려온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잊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베풀어 주셨던 모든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옥 같은 현실마저도 예수님을 위해 살 수 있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황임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그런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이루어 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4절 말씀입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바울은 기도할 때마다 빌레몬을 위한 기도를 잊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은혜를 잊지 않는 사람은 항상 기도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은혜를 잊지 않도록 늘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 사역하던 교회의 한 성도님과 사임한 후에, 그 교회를 사임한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 통화를 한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통화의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저에게 해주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지금도 새벽마다 목사님을 위해, 가정을 위해 기도해요. 그 말씀을 듣고 얼마나 회개가 나오고 죄송하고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을 위해서 함께 교회에서 사역했다가 떠나간 사역자들을 위해 얼마나 기도하셨습니까? 아니, 사역자가 아니라 함께 신앙생활하던 성도님들, 그 중에 떠나갔던 사람들 위해 얼마나 기도하고 계셨습니까? 바울의 위대함은 신약 성경의 절반을 기록했다는 것도 있지만 지체들을 위한 기도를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5절 말씀입니다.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목회자가 행복을 느낄 때는 성도들끼리 사랑하고 챙겨주고 섬겨주는 것을 볼 때입니다. 서로 믿어주고 밀어주고 도와주고 그런 섬기는 모습을 볼 때가 가장 행복한 것입니다. 목회자를 챙겨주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성도들, 되갚을 수 없는 성도들, 그들에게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기도해주고 음식을 준비해주고 같이 병원에 가주고 같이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그런 모습을 볼 때 가장 행복한 것입니다. 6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우리는 믿음의 교제를 해야 합니다. 단 한마디의 말을 해도 믿음의 말을 해야 합니다. 이것을 훈련해야 합니다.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해야 합니다. 믿음의 말은 어떤 말입니까? 감사의 말입니다. 축복의 말입니다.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아가고 맛보아가고 신뢰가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의 교제를 통한 열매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닮아가고 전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7절 말씀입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빌레몬을 극찬합니다. 바울이 빌레몬을 극찬합니다. 나는 친애하는 그대가 성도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그들의 마음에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는 말을 듣고 큰 기쁨과 위안을 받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언행이, 우리의 삶이 누군가에게 선물이 되고 시원한 냉수가 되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언행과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8절부터 오네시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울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선처해달라고 간곡하게 호소하고 부탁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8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바울이 명령하고 지시할 수 있지만 도리어 오히려 사랑으로서 간절히 부탁한다는 것입니다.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받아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일은 마땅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마땅히 당연히 기꺼이 해야 할 일은 용서하고 용납하는 일입니다. 그러면서 10절 이렇게 오네시모를 설명합니다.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바울은 오네시모를 자기가 전도한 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아들과 같은 존재라고, 자기 마음속에 품은 존재라고, 그래서 아들과 같고 심복과 같고 심장과 같은 자라고 오네시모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네시모에 대해서 계속 변호를 해줍니다. 11절 말씀입니다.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하게 되었다. 그리고 내게 그를 돌려보내는데 그는 내 심복이다, 심장이다, 오른팔과 같다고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을 배신하고 문제를 일으키고 나온 사람인데, 이런 사람은 교회도 세상도 받아주지 않는 전과자인데, 바울은 이 전과자와 같은 사람, 배신자와 같은 오네시모를 위해 지극정성으로 빌레몬에게 선처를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빌레몬의 마음이 어땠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빌레몬은 바울도 극찬할 정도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집은 골로새 교회로 쓰일 만큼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산 사람입니까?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빌레몬이 예수님을 만나게 된 이유는 바로 오네시모를 위해서인 것입니다. 오네시모를 용서하기 위해 미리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게 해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고등학교 다닐 때 학생들을 때려서 무기정학을 당했던 사람입니다. 퇴학을 당해도 마땅했는데 저희 부모님이 손이 닳도록 비시면서 용서를 구했기에 겨우 퇴학을 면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제가, 그렇게 자격 없는 제가 지금 주의 일을 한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부끄러운지 모릅니다. 그 지난 날을 생각하면 얼마나 부끄럽고 죄송한지 모릅니다. 지금도 많은 교회들이 목회자를 뽑을 때 이력서를 보고 뽑습니다. 학력과 경력과 학위를 보고 뽑습니다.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기도를 하지 않으니까, 영적인 분별력이 없으니까 서류를 보고 뽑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전교인이 함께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울이 그토록 오네시모를 감싸 안고 변호해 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과거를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어떻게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였는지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자신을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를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네시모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니 자기보다 훨씬 더 주님 앞에 귀히 쓰임받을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은 그런 사람도 받아주시는 분임을, 아무 자격도 없는 자를 받아주시는 분임을 믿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은혜 때문에 자기가 지금의 모습이 될 수 있었음을 한시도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레몬에게 그렇게 극진히 부탁하며 오네시모를 이제는 종이 아니라 형제처럼, 아니 바울 자신을 대하는 것처럼 대해달라고, 맞아달라고 그렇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받은 은혜만 기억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도 받은 상처가 아니라, 받은 아픔이 아니라 받은 은혜만 기억함으로 인해서 오네시모와 같은 사람들을 다시 세워주고 다시 일으켜주고 다시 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인도해주는 동역자로, 친구로, 벗으로, 동료로, 동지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까지 받은 은혜만 기억하며 사십시다. 은혜를 아는 것이 능력인 것입니다. 용서는 우리가 용서할 자격도 없는 자임을 알아야 합니다. 은혜는 되갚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은혜는 흘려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받아온 모든 은혜를 아낌없이 흘려보내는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나의 나 된 것이 주님의 은혜인 것을 고백합니다. 오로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이제 저희들의 남은 삶은 오네시모와 같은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아니 먼저 내가 오네시모였던 것을 잊지 않게 하셔서 그래서 오네시모와 같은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복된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그 크신 사랑으로 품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그 사랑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고통당하신 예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그 사랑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시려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받은 은혜만 기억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성령님의 극진하신 은혜가 남은 삶 받은 상처가 아니라 받은 은혜만 기억하며 그 은혜를 전하며 살아가기로 작정한 심령 심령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